7번 다음 두 사례에 대한 공통적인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힙합 음악계에서 사용되다가 청년층의 문화로까지 새롭게 확산되고 있는 스웩라는 용어는 과시를 하거나 허세를 부리는 행위를 가리킨다. 이러한 행위는 지나치게 자신을 내세우는 태도가 타인을 비하하는 언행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스웩는 자유분방함과 개성을 지향하는 젊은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 하위 문화죠. 공통적이라고 했으니까 밑에도 하위 문화겠네요. 최근 등장한 snack culture라는 용어는 출퇴근이나 휴식 시간 등을 이용하여 웹드라마, 웹툰 등을 즐기는 것을 가리킨다. snack culture는 휴대용 스마트 기기의 대량 보급과 함께 간편하게 즐길 거리를 찾는 소비자들이 증가하면서 나타난 현상이다. 그러나 상업주의와 결합하여 즉흥적이고 자극적인 소비를 조장할 수 있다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 하위 문화입니다. 다 하위 문화. 1번 대중문화 안에서 존재하는 반문화. 반문화는 아닙니다. 하위문화 나왔지만 어떤 주류문화에 저항하고 거부한다는 건 안 보여주고요. 2번 대중문화 영역에서 발생한 문화지체. 문화지체가 나타나지는 않죠. 3번 지나친 상업주의, 대중문화의 질적 저하. 특히 첫 번째 제시문에서는 특히 없죠. 네. 그 다음에 4번 특정 집단의 문화가 기존의 주류 문화를 대체까지는 아닙니다. 그냥 새로운 문화가 나타났다는 거죠. 5번 일부 구성원이 공유하는 생활 양식이 문화 다양성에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네, 이게 하위 문화의 가장 적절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